이중구속이론, Double Bind Theory. 이것은 심리학자 그레고리 베이트슨이 창안한 개념으로 매우 정교하고 강력한 프레임 컨트롤 기술입니다. 이중구속이란 상대방에게 두 가지 선택지를 주지만 어떤 것을 선택해도 결국 나의 의도대로 따르게 되는 언어적, 상황적 감옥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늦은 밤, 썸남과의 달콤한 데이트. 그가 갑자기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 이제 우리 집에 갈래?" 이 질문은 상대에게 no라는 너무나 안전하고 명확한 거절의 기회를 줍니다. 분위기는 순식간에 어색해지죠. 하지만 진짜 고수는 질문의 판을 완전히 다시 짭니다. 그는 이렇게 묻죠. "우리 집에 가서 고양이 볼래? 아니면 넷플릭스 신작 볼래?" 거절할 수 없는 두 가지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시해 간다는 것을 당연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상대의 심리를 교묘하게 지배하는 이중구속입니다. 잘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은 구독을 눌러주실래요? 아님 좋아요와 구독을 같이 눌러주실래요? 감사합니다.